어, 비인이라고 해서요. 그러니까 행위가 올바르지 않은 사람입니다. 비인. 그러니까 못된 사람이죠. 못된 사람, 즉 비인과 사귀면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이런 질문을 하죠. 물론 당연히 뭐 비인과 사귀면 좋지 않죠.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자신이 비인일 때는 어떠냐는 거예요. 원래요. 그 유명한 얘기가 있죠. 옛날 이성계하고 그 누구야? 그 어떤 스님하고 대화하는데 이 농담하면서 아 상대방이 부처로 보인다고 하고 또 상대방이 그 자기가 부처면은 상대방이 부처로 보이고요. 본인이 뭐 못된 동물과 같은 심성이다 그러면 상대방도 동물로 보입니다. 이제 그런 어떤 유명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내가 착할 때 비인, 그러니까 못된 사람하고 사귄다. 잘 안 사귀려고 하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본인이 비인일 때는 어떠냐는 거예요. 그럴 때는 좀 얘가 좀 달라집니다. 어, 그 주역에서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괘, 그것이 이제 수지비괘라고 합니다. 수지비괘인데요. 예, 수지비괘에서 어, 다 의미가 있습니다. 육삼 같은 경우요. 육삼 같은 경우는요. 어, 음으로서 양의 자리 있으니까 부정한 놈입니다. 올바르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학괴, 이 학괴에서 제 꼭대기가 좀 위험한 자리입니다. 원래. 원래 그 골목대장이었다가 이제 중앙경계 나갔다 보면 위태로웠듯이 아니면 그 회사로 말하면은 일반 직원 어떤 임원진으로 들어가면 위험하듯이 항상 학교에서 제일 꼭대기인 요 삼의 자리가 그 좀 위태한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은. 자, 여기 육삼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학교에서 제일 위다 보니까 본인이 삐딱한 거예요. 올바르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이 다, 다 부정한 놈으로 보이는 거야. 삐딱하게 보이는 겁니다. 특히 사람이 살다 보면요. 자기 자신과 연결되는 사람이 올바른 사람들이 있어야 자기가 좋은 영향을 받습니다. 야, 너 예를 들어서 그 담배 피면은 폐암 걸리니까 담배 피지 말어. 야, 우리 그 시험 얼마 남았으니까 도서관 공부하자. 오락실 가서 놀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올바른 친구거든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친구들을 만나면은 그나마 영향을 받는데 못 만나면요, 계속 그 촌놈같이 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좋은 영향을 못 받으니까. 여기 육삼이 그런 경우입니다. 육삼을 자세히 보면요, 윗집, 윗집을 보니까 음유야. 아랫집도 음유야. 또 육삼이 누구랑 원래 놀아야 되냐면 상육하고 놀아야 됩니다. 근데 여기도 같은 음유야. 그러니까 육삼의 입장에서는 좋은 사람의 영향을 받을 기회가 없는 거야. 쉽게 말하면은 그 훌륭한 스승을 만날 기회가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계속 모르고 사는 거죠. 뭘 깨우치지를 못하고 이런 거는 뭐 무지몽매하게 사는 거야. 그렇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육삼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부정하니까 자기가 관여하는 사람들이 다 나쁜 놈으로 보이는 거야. 원래 또 음효지만 또 다 나쁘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냐면요. 자, 육삼이 볼 때는 예를 들어 육이를 본다. 원래 육이는요, 구호하고 노는 애입니다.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육이가 구호하고 놀아야 되는데 구호가 너무 유명하네? 유명 가수야. 그러니까 육이가 에이, 기분 나빠 하더니 자기보다도 밑에인 초육하고 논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실은 육이는요, 내조를 잘하는 겁니다. 구호를 내조도 잘하고 안에서 잘 도와주고 해서 좋은 건데 육삼의 입장으로 보면은 다 삐딱하게 보이니까 육이도 구호하고 놀아야 되는데 안 놀고 초육하고 노네. 그러니까 좀 찌질이하고 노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못된 놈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또 육삼이 볼 때, 이제 육삼, 육사를 볼 때, 육사를 볼 때, 육사도 원래는 뭐냐면요, 음효로서 음해자니까 올바르고 좋은 놈입니다. 정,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육삼의 입장으로 보면 똑같이 얘도 못된 놈이다. 깡패는 깡패 놈이 보인다. 라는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또 상륙도 마찬가지로요. 같은 음효니까 상륙도 그 늦게 가고 좋은 자리에도 늦게 가고 친구도 잘 안 사귀고 자발적 안 나서 못된 놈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육삼은. 즉 다시 말하면은 자기 자신이 비인, 그러니까 못된 사람이야. 못된 사람이니까 남들도 다 못된 놈으로 보이는 거야. 자기 주변 사람들이 다.
참, 그러면 이런 사람들하고는 같이 사귀기가 어렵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이 다 삐딱해 보이고 뭐 다 이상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가능하면은 상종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은. 근데 세상 살다 보면 어떻게 그런가? 마주칠 때도 있고 같이 어울려야 될 때도 있잖아. 그럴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이제 육삼 보고 야, 그, 그게 이제 본질, 네가 착각한 거야. 사실은 괜찮은 사람들이야. 라고 알려주고 또 그렇게 행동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그 다음 문제고요. 어쨌든 우리가 중요한 거는요. 못된 사람은 다 못되게 보이는 거야. 모든 사람들이. 쉽게 말하면 내가 깡패니까 다 깡패로 보이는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 참 세상에 이런 경우 종종 있어. 그래서 그럴 때는 우리가 아하, 좀 조심하자라고 일단은 봐야 됐고요. 삐딱한 사람은 다 삐딱하게 보인다. 그렇게 해석이 된다. 라고 그, 그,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이런 걸 조심해라 라고 주역에서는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